안녕하십니까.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일개입니다. 음, 오늘은, 어, 제가 추천주라고 하긴 그렇지만 뭐 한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만한 종목이 있어가지고 사월부터는 좀 이제 매일매일은 뭐 안 될 수 있겠지만 그 기준에 부합되는 종목이 나오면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뭐 추천주라 생각하셔도 좋고 뭐 대응만 잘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종목들이니까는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그 수급주 외국인과 기관이 음, 매매한 종목을 따라 사는 종목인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제가 자주 봤었던 제이제이 리더님이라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계신데 그분이 이제 올린 방법이에요. 참 감사하게도 그분은, 음, 그런 매매 방법들을 유튜브에 소개를 시켜주셔가지고 뭐, 음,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일단 그 방법으로 좀 도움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도 거기에 맞는 이제 공부를 하셔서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저는 거기에 이제 부합되는, 기준이 부합되는 종목을 좀 생각, 찾아보고, 어, 여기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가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에, 어, 링크도 한번 걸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저는 이제 그 제이제이 리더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지금 적용을 해서 그 기준에 부합되는 종목을 찾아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삼월 이십구일자 기준으로, 어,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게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기업인데, 이게 여기 뭐 종목 소개를, 업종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반도체 장비 개발사예요. 뭐 여기 써있죠. 구십팔 년 세계 최초로 에이엘디 장비 양산에 성공하면서 반도체 장비 분야의 핵심 기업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최근 이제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에서 반도체 뭐 장비나 검사 장비, 뭐 검사 시스템, 뭐 개발사 뭐 이런 해가지고 엄청 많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 기업군 중에 이제 하나인데, 이게 오늘 <clears throat> 그 종목별 투자라는 이 메뉴를 보면은 이게 키움 지금 영웅문 기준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이렇게 많이 샀잖아요. 뭐 기관 중에서는 투신, 뭐 기타금, 연기금도 있고, 요렇게 이제 해서 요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종목 기-, 중에서 이제 뭐, 뭐 거래 금액이 백억이 넘어야 되고, 뭐 그 박스권 장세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고, 그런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준은 제가 이따가 링크를 걸어드릴 그 제이제이 리더님의, 어, 방식을 한번 찾아서 더 디테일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그 종목인데, 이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종목이 오늘 그 제이제이 리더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 좀 부합되는 종목이긴 한데요. 어, 일단 뭐 거래대금이 백억이 넘어야 되고 삼천육백억이 넘었죠. 그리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죠. 넘었죠. 그리고, 어, 상승률 칠 퍼센트 이상 나오는, 아니, 칠 퍼센트 이상 나오는 그 박스권을 돌파하는 장대봉이 나왔을 때 적용이 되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죠. 그래서 그런 종목 중에 딱 기준이 부합되는 종목인데요. 거기서 이제 이 종목, 이 오늘 돌파봉에서 사 등분을 해서 여기, 어, 삼분의 일 지점에, 아, 사분의 일 지점을 일 차 매수 라인을 긋고, 여기 일 차 매수 라인, 그리고, 어, 이분의 일 지점에서 여기가 이 차 매수 라인, 그리고 아무래도 어, 뒤로 사분의 일 지점에서 이제, 음, 손절 라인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로 이렇게 내려왔, 일 차 매수 라인 왔을 때 한번 사고, 이 차 매수 라인에서 한번 사고, 그 다음에 지켜보고 있다가, 음, 더 떨어져서 하락을 해서 이 세 번째 줄, 이 여기 손절 라인 오면은 손절하는 방식이고, 수익은 이제 일 차를 매수했을 때 종가에, 여기 어제 종가, 오늘 종가 기준이죠. 오늘 종가 여기가 지금 삼만 육천, 아, 종가 사만 천오백 원인데, 사만 천오백 원 위에서 뭐, 그 자기 정도껏, 어, 자기가 이제 원하는 만큼 수익 실현을 하는, 그게 뭐 보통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제 이 정도 될 수도 있는데, 더 많이 이제 이 퍼센트, 오 퍼센트 구간 될 수도 있고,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구간이 될 수도 있는데, 일 차로 매수했을 시점에 해서 이렇게 바로 올라오면 이 종가에 일단 뭐 절반 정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위로 또 더 상승률이 나오면은 또 뭐 칠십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 매도를 해가는 방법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월 일일, 어, 사월 일일 월요일 장에, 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일 차 매수하고 뭐 바로 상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차 매수 타점까지 와서 상승할 수 있고, 아니면 진짜 뭐 여기 손절라인 딱 와서 손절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거 반드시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어, 아무튼 이런 기준을 잡고서 매매를 한번 해보시고, 어, 손절라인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사실은 이 방법을 가끔 쓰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매일매일 이제 기준에 부합된 종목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 종목이 나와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한 종목이 더 있어요. 어, 한 종목이 지금 티씨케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티씨케이라는 종목도, 어, 반도체 공정 부분에 적용되는 기능성 세라믹 소재를 독자 기술로 개발하여 양산 공급하는 전문 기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조 흑연 및 기타 탄소 제품 이런, 이런 거 이제 어, 제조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얘도 일조 삼천억이 넘는 회사고, 마찬가지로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군이죠. 그래서 얘도 지금 오늘 보면은 이백육십억이 거래대금 터졌고, 지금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얘는 지금 얘는 십이 점, 종가 십이 퍼센트니까 칠 퍼센트 이상이죠. 십이 퍼센트가 되는 돌파봉이 나왔고, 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죠. 연기금도 샀고, 그러니까 기준에 부합되는 종목이 맞죠. 얘도 지금 이렇게 네 종, 이렇게 지금 네 등분을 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손절 라인 정하고, 그래서 매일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일일 날. 제가 이거 지금 티씨케이하고 원익 아이피에스 일 차 매수 라인, 이 차 매수 라인, 그리고 손절 라인은 영상 후반부에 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JJ리더님의 유튜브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설명을 정말 잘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고 공부를 직접 하셔가지고 찾아보는 것도, 예, 이런 종목들을 발굴해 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사월 달부터 이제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당연히 이제 이렇게 기존에 부합된 종목이 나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또 사월 일일 장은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은 제가 부합되는 종목이 나올 때마다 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세상을 살아가는 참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